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아침입니다. 꽝꽝 얼었습니다. 꽝꽝 얼어갖고 뻣뻣합니다. 성에가 끼었죠. 성에가 끼었는데 구월 이십칠일경 심은 마늘밭입니다. 마늘밭이고 병도 없습니다. 약은 딱 한 번 쳤고 호스를 깔았는데 원래는 비가 자주 와서 어, 물을 푸지 않았습니다. 밭고랑에 고랑에 풀도 있습니다. 냉이 종류입니다. 아, 요런 거는 봄 되면은 어, 트리분이를 치든지 해야 됩니다. 왜 트리분이를 치냐 하면 이 잎이 어, 고랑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약해를 받지 않기 때문에 어, 트리분이를 치는 게 약해가 가장 약한 트리분이를 치는 게 좋습니다. 한번 구경하십시오. 아주 깨끗합니다. 어제 이제 경상남도 진주, 전남 이쪽에서 전국 농민연합회에서 한남동까지 올라가서 이제 농민 시위를 했습니다. 생존권 보장이죠. 어, 참 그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무사히 잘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구월 이십칠일경 심은 마늘이라서 생육 상태도 어느 정도 확보되고 병도 없어서 부직포를 씌우지 않아도 어, 수확량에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마늘이 최고 적지는 하여튼 구월 말경이죠. 구월 중순, 구월 말경이 최고 어, 마늘 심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때 심은 마늘은 대부분 상품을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에 들어서 시월 완전 초에 심은 마늘은 어, 퇴비나 비료의 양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구월, 시월 중순이 넘어가면은 상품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줄어드는데 하여튼 마늘은 일찍 심어야 된다. 원래는 일찍 심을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늦게까지 어, 영상 삼십 도를 넘었습니다. 삼십 도를 넘고 이랬기 때문에 늦게, 늦게까지 심, 늦게부터 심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여튼 지금이 기후변화가 많이 심합니다. 심하니까 이런 현상이 왔는데 지금 마늘 생산량이 양파 생산량보다 지금 많습니다. 실제로는 양파 생산량이 많아야 되죠. 양파 생산량이 많지 않은 이유는 간단하죠. 수입이죠. 수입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파 수입이 많습니다.
마늘 참 이쁩니다. 마늘 심으신, 심으신 분들 어, 한 번씩 겨울이라도 마늘밭에 아침 저녁으로 낮으로 한 번씩 둘러보는 것도 좋습니다. 요거 풀입니다. 외래 풀입니다. 전에는 없었는데 소그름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수입 사료죠. 이 마늘이 우리를 먹여 살려줄 겁니다. 아, 풀도 보이시죠? 풀도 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